비행기를 11번 타게 생겼어요. 네, 여러분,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저는 호텔을 옮겼어요. 그래서 지금 차를 렌트하러 타는 차가 너무 안 좋아요. 이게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저는 오늘 출장 겸 아이들도 볼 겸 집도 좀 체크할 겸 유튜브도 <laughs> 찍을 겸 겸사겸사 미국으로 이제 여행을 떠나는 날 아침인데요. 제가 일단 계획을 지금 2주 동안 비행기를 11번 타게 생겼어요. <laughs> 이게 할 일은 너무 많고 시간은 충분하지 못해가지고 좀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이렇게 일정이 이렇게 나와버렸는데 과연 체력이 <laughs> 될지 그래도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다니는 거여가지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정말 미국의 시골로 시골로만 다닐 계획이거든요. <laughs> 다들 시골에 있고 시골에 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다들 뭐 미국에 되게 럭셔리하고 예쁘고 이런 호화로운 여행을 보셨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찐으로 미국 생활 여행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 이제 제가 출장 겸 겸사겸사 가는 거여가지고 딱 진짜 레깅스 세 벌에 추리닝 입고 한 벌, <laughs> 입고 가는 거 한 벌, 그 다음에 뭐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들로 챙겨가지고 가거든요. 그 약간 실용적으로 짐을 싸야 되기 때문에 잠옷과 운동복과 일상복이 같이 <laughs> 될 수 있는 옷들만 챙겨가지고 그러고 갑니다. 짜잔, 저는 낙지 덮밥을 시켰습니다. 낙지 덮밥과 와인. 10시간 반이 남았습니다. 빨리 먹고 자야지. 24분 남았습니다. 저는 기미와의 싸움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나 어떻게 지운 기미들인데 셀블룸도 또 다시 안 짚고 생각하니까 토너 크림을 정말 덕지덕지 바르고. 네, 여러분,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동네예요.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요. 여러분, 저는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열심히 씻고 짐을 좀 풀고 치운 다음에 또 공항에 또 가서 이제 노스캐롤라이나를 가야 합니다. 노스캐롤라이나는 우리 그 필라테스 CP가 열려가지고 거기에 가는 건데, 저도 거기는 처음 가보는 거긴 해요. 나의 집, 나의 집. 공항 갈 때 뵐게요. 자, 여러분, 저는 다시 공항으로 씻고 옷 갈아입고 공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검사하게 입고 이렇게. 또 바로 도착하면은 거기 이제 스튜디오 이제 거기 원장님이랑 또 저희 그 로마나 필라테스 선생님들이랑 같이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저녁 먹는 자리라서 살짝 이번에 이렇게. 근데 내일 또 아침에 일찍부터 가야 돼서 저에게 시차 적응은 사치라며 호텔 가서 그냥 기절하고 싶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호텔에 왔습니다. 호텔에 와서 여기 좀 view가 또 보입니다. Sunset, sunset. 저는 어차피 잠만 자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아침에 일찍 나가야 되거든요. 일찍 나가야 돼가지고 진짜 딱 잠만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딱 바로 나가면 끝이니까 괜찮아요.
갑자기 밥 먹으러 나왔다가 갑자기 hot place를 발견한 것 같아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꺼냈습니다. 나 너무 유튜버인데? <laughs>
내가 그 현실을 찍었잖아.
미국의 시골의 이런 정서를 한번 느껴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 왜 이렇게 부었지? 저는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아니, 저는 호텔을 옮겼어요. 왜냐면 거기 호텔이 냄새도 너무 안 좋고 오래돼가지고 너무 생각했던 그 그림에서 봤던 호텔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 캔슬을 하고 이제 마침 저희 이제 동료 강사가 다른 호텔에 있었는데 거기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거기 잠깐 와서 이렇게 꼽사리를 이렇게 껴서 같이 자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근데 더 안 좋은 게 약간 여자 둘이서 같이 이렇게 밤에 자니까 수다를 너무 떨어가지고 잠을 많이 못 잤어요. <laughs> 계속 새벽에 일어나서 계속 수다 떨고 누워가지고 그런다고. 그래서 네. 저의 목표는 2주 동안 햇빛으로부터 기미를 만들어내지 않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근데 미국은 진짜 햇빛이 너무 강하니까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이것도 지금 두 개나 갖고 왔어요. 다 쓰고 갈 거야. 다 쓰고 가야 될 것 같아. 나의 셀블룸. <laughs> 아, 이제 어떻게 지운 나의 기미인데 다시 얻어갈 수는 안 되겠죠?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우리 필라테스 CP 때문에 해야 돼가지고 조금 긴장이 되긴 합니다. 이거 셀블룸에서 나오는 톤업 크림이거든요. 저걸 바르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톤업 크림만 딱 발라도 되게 환해지고 그리고 일단 막 밀리지 않고요. 되게 좋아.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너무 심하게 하얀해졌나 했는데 이게 싹 스며드나 봐. 스며들어서 뭔가 딱 내 피부 톤을 조금 정돈해주는 기분이고, 근데 또 중요한 게 이게 자외선이 50, SPF가 50 플러스니까 좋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거는 난 너무 좀 약간 번들거리는 건 싫거든요. 근데 얘는 그 정도 아니고 딱 그렇다고 너무 드라이하지도 않고 그래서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준비 끝.
준비 끝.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희 오픈런, 커피숍 오픈런 하러 왔습니다. 제가 한국에서도 한 번도 안 해본 커피숍 오픈런 진짜 여기서 앞에서 줄 서가지고 있었던 사람 얼마나 맛있는지 되게 유명한 맛집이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다 가방을 싸들고 와서 가기 전에 예쁘다 여기. 어머! 짜잔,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Hi. 네. Reformer가 이렇게 있고요. 어머, 여기도 예쁘다. 저 스튜디오 이런, 어머, 여기 창이 옆에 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매트 운동을 하고 reformer 운동도 막 리뷰를 하고 쉬는 시간에 점심을 먹고 다들 이렇게 조금씩 쉬고 있어요. 밥 먹고 밥도 막 많이 먹지 않고 좀 light하게 먹고. This is Lenny. Hi. This <laughs> is my YouTube channel.
Oh, wonderful. Hello. Welcome.
<laughs> She is the owner of this studio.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제 또 파트 2 가야 돼가지고요.
Hi. Who's this?
This is for my YouTube channel.
Oh, hello.
<laughs> 이제 저희 파트 2 하고 또 뵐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가기 위한 비행기를 탔습니다. 제가 그 2주 계획을 해서 미국에 왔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오늘 다 한 거거든요. 필라테스 CP 듣는 게 첫 번째였었는데 일단 그거 하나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뭐 많긴 한데 어쨌든 하나를 해서 너무 뿌듯합니다. 이제 앞으로 계획은 뭐냐면 집에 가서 오늘은 이제 달라스 도착하면 거의 10시거든요. 밤 10시. 그래서 자고 내일 좀 늦게까지 낮잠을 자고 내일 좀 제 절친 친구를 만나서 같이 밥을 먹고 내일은 조금 그냥 하루 정도 쉬는 날로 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집 고치고 약간 집에 뭐 그런 손볼 거 손보고 할 일을 좀 하고 화요일 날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로드 트립이 시작되거든요. 화요일 날 플로리다를 갔다가 플로리다에서 애틀란타를 갔다가 애틀란타에서 샌안토니오로 가는 진짜 로드 트립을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약간 그런 마음의 준비도 하고 할 겸 이틀 정도? 아니, 이틀도 아니잖아. 한 하루 반나절 정도 집에서 조금 쉬다가 갈 예정입니다. 조금 이따가 뵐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CP 가가지고 노스캐롤라이나에 가서 듣고 온 CP 수료증입니다. 뭔가 필라테스 강사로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기분? 그래서 이렇게 보면 원미 미야 원미하 해가지고 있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미국 여행에서 또 큰 걸 하나 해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야.